2, 3번 출구에서 4호선 오이도 방향 A로 갑니다. 2, 3번 출구에서 4호선 당고개 방향 B로 갑니다. 2, 3번 출구에서 우이 신설선 우이 방향 C로 갑니다. 2, 3번 출구에서 우이 신설선 신설 방향 D로 갑니다. 동영상은 4호선 당고개 방향 B에서 우익 신설 방향 D로 가는 장면을 촬영하였습니다. 2, 3번 출구에서 4호선 오이도 방향 A로 갑니다. 2, 3번 출구에서 4호선 당고개 방향 B로 갑니다. 2, 3번 출구에서 우이 신설선 우이 방향 C로 갑니다. 2, 3번 출구에서 우이 신설선 신설 방향 D로 갑니다. 동영상은 4호선 당고개 방향 B에서 우익 신설 방향 D로 가는 장면을 촬영하였습니다. 4호선 당고개 방향으로 달리는 열차 안을 촬영합니다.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문이 열리고 개찰구를 나갑니다.
폭풍우 흑암 속 해치사 빛으로
주님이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우 흑암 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우리는 너무나 약하므로 주님이 손잡아 주시지 않으면 이 피곤한 세상을 이겨나갈 수가 없어서 하소연하듯 애타게 부르는 찬송입니다. 지상에서 살다가 우리의 본향을 향해 가는 우리에게 주님여 손을 잡아주고 품어주소서 기도하는 찬송입니다.
외치는 이 소리
주님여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하는 찬송에는 우리가 우리의 영혼을 빼앗아가려는 악한 손길을 피하기 위해서는 주님이 우리의 손을 꼭 잡고 가야만 됩니다. 이 어둠 속을 뚫고 지나가려면 우리로서는 너무나 힘들기 때문에 주님의 내 손을 꼭 잡아주셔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주님이여 우리가 가는 인생길은 너무나 험하고 어렵지만 내 손을 잡아주시면 나는 그 손에 이끌려 주님과 같이 선한 삶을 살겠나이다. 주님여 나의 손을 놓지 마시고 저 하늘나라에 가기까지 이끌어주소서 하는 마음으로 찬송하시면 됩니다. 문이 열리고 개찰구를 나갑니다. 이제 신설역으로 가는 곳에 와 있습니다.
힘들고 고난이 겹칠
건너편의 역으로 가는 것을 확인합니다.
날 도와 주소서. 외치는 이 소리
주님여, 나에게 임하사 하나님의 은총을 받아 주님이 살아계심을 체험하게 하옵소서. 그리하면 주님이 잡아주는 손을 더욱 꼭 잡고 가겠나이다. 주님여, 나에게 큰 믿음을 주사 순탄한 길을 주셔서 이 모진 세상을 이겨나가게 하옵소서. 그리하면 주님의 손을 더욱 꼭 잡고 감사하며 살겠나이다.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우 흑암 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우리는 너무나 약하므로 주님이 손잡아 주시지 않으면 이 피곤한 세상을 이겨나갈 수가 없어서 하소연하듯 애타게 부르는 찬송입니다. 지상에서 살다가 우리의 본향을 향해 가는 우리에게 주님여 손을 잡아주고 품어주소서 기도하는 찬송입니다. 주님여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하는 찬송에는 우리가 우리의 영혼을 빼앗아가려는 악한 손길을 피하기 위해서는 주님이 우리의 손을 꼭 잡고 가야만 됩니다. 이 어둠 속을 뚫고 지나가려면 우리로서는 너무나 힘들기 때문에 주님의 내 손을 꼭 잡아주셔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When my life is almost gone, hear my cry, hear my call, hold my hand lest I fall.
주님여, 우리가 가는 인생길은 너무나 험하고 어렵지만 내 손을 잡아주시면 나는 그 손에 이끌려 주님과 같이 선한 삶을 살겠나이다. 주님여, 나의 손을 놓지 마시고 저 하늘나라에 가기까지 이끌어주소서 하는 마음으로 찬송하시면 됩니다.
When the shadows
아주 정확하게 무인으로 달리는 전동차를 확인하려고 승강장을 내려가서 확인합니다. 오늘도 A, B, C, D를 모두 만나 성공하였습니다. 이 유튜브를 보시면서 아직 구독을 누르지 않으신 분은 구독은 공짜이므로 안심하고 누르시면 됩니다. 특히 이 유튜브는 전철 내비 역할을 하면서도 구원을 향한 찬송과 메시지가 있으므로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는 전도 역할을 합니다. 전도용으로 소개하시면서 구독을 동시에 눌러주시면 하나님이 좋아하는 일에 동참하고 그를 위해 기도하여 구원시킨다면 큰 축복을 받을 것입니다. 이 일에 동참한 모든 구독자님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뒤에 있는 장면은 외부 출구와 지하 1층에서 4호선과 우이신설역을 탈 수 있는 대합실 모습을 촬영한 것입니다. 주님이여, 나에게 임하사 하나님의 은총을 받아 주님이 살아계심을 체험하게 하옵소서. 그리하면 주님이 잡아주는 손을 더욱 꼭 잡고 가겠나이다. 주님이여, 나에게 큰 믿음을 주사 순탄한 길을 주셔서 이 모진 세상을 이겨나가게 하옵소서. 그리하면 주님의 손을 더욱 꼭 잡고 감사하며 살겠나이다.
본인의 노하우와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
1. 이제 내가 여러분께 아주 중요한 길 찾는 방법을 알려주려 합니다. 내가 전철역사 건물에 입주하면서 고객이 물건을 사는 것보다 길을 묻는 사람이 너무나 많아 지금처럼 도면과 증거 동영상으로 확증하는 방법으로 특허 출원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2. 세상 모든 이치가 이론과 증거를 겸비하여야 설득력이 있습니다. 성경은 도면이라면 증거는 제가 동영상으로 기술하는 것과 같이 증거는 성경에서 말한 것이 이루어진 것이 증거입니다. 3. 성경은 1.1 획도 거짓이 없다고 말합니다. 성경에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말한 분이 바로 예수입니다. 예수는 그 증거로 우리가 산다는 것을 자신이 살아나는 부활로 증거를 이루었습니다.
4. 성경의 증거는 수없이 나타난 노아의 방주가 아라랏산에 걸쳐 있고 홍해바다에서 이집트 병사의 유품이 발견되고 바벨탑의 흔적이 발견되면서 세상을 놀라게 하는 증거가 속출합니다. 5. 수천 년 전에 이루어진 것이니 조작이 불가능하므로 성경이 진실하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법정에서 우리도 하나님을 믿는 증거를 제시하여야 합니다. 우리 모두 예수를 믿는다는 증거를 제시하여야 천국에 가서 하나님 품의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6. 서울역에서 도면이 잘못되어 길을 헤매었던 것처럼 잘못된 신앙으로 길을 헤매지 마세요. 진실한 도면은 바로 성경 내에는 없습니다. 7. 내가 놀란 것은 예수처럼 3일 만에 죽었다 살아난 기적의 인물 동영상, 미얀마 불교 스님의 지옥 체험 간증에서 반드시 보시길 바랍니다. 8. 이제 영생의 길을 아셨다면 믿는 증거를 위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를 믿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내 구주로 영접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내 길을 인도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세요. 9. 신앙생활이란 성경을 항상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성령 충만을 위해 가까운 교회에 나가세요. 인간을 보지 말고 하나님의 온전한 말씀만 사모하고 기도하셔서 언제가 저 하나님의 나라에서 만나 뵙기를 바랍니다.